급격한 노령화로 인해 독거 노인의 수가 증가하고 노인들의 자살률도 늘어가고 있는데요. 경기도가 독거 노인 방문 건강관리 사업으로 도내 외롭게 지내는 노인들을 세심하게 돌보고 있습니다. 여창용 기자입니다.
수원시 이목동에 거주하는 고금순 할머니. 할머니는 오랜 지병으로 혼자서 거동이 불편하지만 인근 지역 보건소의 관리 간호사 선생님들이 방문해 세심하게 할머니를 보살핍니다.
요즘 어디 불편한 데 없으세요? 어떠세요, 몸은? 네.
요즘에 날씨가 춥고 하니까 다리도 무릎도 다 아프고 머리도 아프고 손끝도 저리고 자꾸 그래서 조금 힘든 상황이에요 지금.
네. 음.
할머니는 경기도가 추진 중인 독거노인 방문 건강관리 사업으로 건강을 다시 찾고 있습니다. 독거노인 방문 건강관리 사업은 노인들의 건강관리는 물론 우울증을 사전에 예방함으로 자살 방지의 효과도 얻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그동안 추진해온 독거노인 방문 건강관리 사업을 위해 한 해 동안 수고한 우수 공무원과 방문 간호사에 대한 유공자 포상 등 평가대회를 열었습니다. 도는 2011년 전국 최초로 독거노인 방문 건강관리 시범사업을 시작하며 독거노인의 건강관리를 위한 핵심 정책을 지속적으로 추진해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경기도에서는 이런 어른분들이 한 분도 불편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해서 방문 건강 사업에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급격한 노령화가 진행되고 독거노인의 비율이 늘어나면서 경기도의 독거노인 방문건강관리 사업의 중요성이 더해갈 전망입니다. 경기 GTV 여창용입니다.